뭔데 이게?
지구의 그 자전 주기를 계산해서.
우와! 어? 어? 이거 뭐예요?
는 한시
이야, 어, 상어다.
옆으로 전 다
무슨 상어지?
이랑어
뜨더라고요.
이거는?
나는
나는 안 돼.
이거.
가위야.
우와, 이거.
자, 감자가 식었죠?
는
네.
새우.
태우야.
아, 저거 진짜 맛있어요.
그래.
어, 가오리.
띠하고 반찬어.
음, 규모 터뜨리고 싶어.
상어.
이거야, 이거.
그래, 이거.
지시고
네.
우와!
뭉쳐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뭉치세요. 동그랗게.
다시, 다시, 어딨어?
그래서
다시 해봐. 땡겨 해봐. 땡겨.
버터.
드릴게요.
어, 땡겨.
저걸 또 부어 저렇게 한방 스테이크다.
땡겨봐, 땡겨봐.
버터에다가.
땡겨봐, 땡겨봐.
버터에다가.
땡겨봐, 어.
자, 여기에 튀기는 거 완성될 때 기다리시고.
땡겨. 아, 이렇게 아까처럼. 봐봐.
오.
이렇게?
우와.
봐봐.
와.
어, 왜 이렇게 안 되지?
이거 되게 쉬운데.
되게 쉽죠?
네.
이건 진짜 쉽.